밥 먹고 있나? 나도 아침 먹고 있다. 건강 주스.
뭐 먹게?
음. 그 집에 있는 거 방울토마토 남아서 그것도 넣어서 갈았더니 살짝 그 토마토 주스 맛 나. 그래서 더 맛있어. 자, 블루베리 안 넣어도 조, 좋을 것 같아.
아, 아침에 토마토도 괜찮나?
음, 괜찮지? 내가 찾아봤었어. 자기는 아침 메뉴 뭔가?
미역국, 샐러드, 두부, 우엉이랑 뭇김치랑 브로콜리, 새우 이거랑 요구르트.
음. 갈비찜 돌려서 먹지.
응, 돌려놨어. 먹고 있어.
밥에 비벼 먹어. 그거 맛있어. 든든히 먹어.
많이 먹고 있어. 살이 안 빠져.
아이, 괜찮아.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또 말해. 엄마 거에 내가 맡겨놓으면 되니까. 홀리야.
통보탕이고 혼자 하네.
엄마랑 밥 잘 먹었어, 홀리? 아빠 이제 오전 운동 가야 되는데. <laughs> 저렇게 맨날 박는다니까, 들었다가. 홀리, 수다쟁이 없어서 심심해요? 기저귀 가리대도 이거 다 해놓고, 저 쿠션도 내가 커버 다 씌워놓고, 저 트레이 이것도 다 맞춰놓고, 완전 지금 내가 바빴어. 아침부터 힘들어. 저 조립하는데 머리 써가지고. <laughs> 홀리야. 아플 텐데. 아, 그리고 이거 구독자 이벤트 이번에 여기서 나눠줬는데 이거 선수들 하나씩 먹으라고.
어, 뭐야?
와.
오, 이거 뭐야? 이건 알려줄래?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품이 두 개거든? 그래서 런앤드 제품은 그거야.
음.
그러니까 지구력 증진 막 이런 거.
음, 어, 이거 그때 너가 했던 거 아니야?
지구력 에너지. 어, 여기서 협찬해줬던 건데 이번에 또 들었어.
예전에? 브랜드?
선수들 먹으라고.
와, 이렇게 포장 잘 해놨다.
어, 근데 이제 포스앤드는 좀 이제 근력 강화?
오늘 저 지구력 필요해요.
막 이런 건가 봐. 근데 그런 거 인증 받았대 다.
음,
뭐 삼백 밀리리터에서 오백 밀리리터 물에 타서 먹으면 된대. Zero sugar, zero 카페인.
우와, 대박.
대박. 이따 선수들 나눠줬다. 선착순이니까 하나씩 가져가십시오.
어, 나이스.
나이스!
저 맨날 러닝 뛰러 나가기 전에 맨날 먹거든요. 막 밖에서 막 십 킬로미터씩 뛸 때.
어, 어,
근데 괜찮던데? 좀 뭔가 비씨에이에이 대용으로 먹는데 어, 괜찮아.
음,
운동 전 섭취. 검은색이 물에 타먹는 거야.
음, 빨간색은 젤이에요?
런앤드. 어. 설탕도 안 들어가고 카페인도 안 들어갔다니까 좋네.
아빠 거 여기.
하루에 다섯 개도 먹을 수 있고.
좀 상큼, 상큼할 거야. 근데 이게 그거래. 운동 전에 먹고 가면 지구력 증진 도움 된대. <laughs> 좋아?
뭐, 뭔가 와요. 뭔가 와요.
<laughs> 벌써 왔어? 좋아, 좋아.
<laughs>
이거 형 이번에 협찬 받은 건데 선수들 나눠주래.
맛 맛만 봐요.
진짜?
맛만. 마피아.
상큼해? 어때?
뭔 맛이지?
<laughs> 잠깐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시즈노프 측에서 이제 샘플 팩하고 보틀 그 오백 밀리리터짜리랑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 커스텀 할 수 있는 그 스티커도 같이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구독자 이벤트 당첨되신 분은 이 세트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번에 이제 올라갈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뭐 짤막하게 받고 싶은 이유라든지 그런 걸 설명을 해주시면 거기서 이제 다섯 명을 뽑아서 드릴 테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유튜브에 꼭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섯 분을 뽑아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분 말고도 또 특별 할인 코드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도록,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도움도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별도 페이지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링크 더보기란에도 자세하게 설명을 달아 놓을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침 오늘 시장이 장날인 것 같습니다. 아, 타임이 딱이네. 장... 저는 다이소 들려서 필요한 것들 좀 사고 이제 반찬을 사러 갑니다. 와, 짐이 엄청 많네요. 저희가 반찬을 사는 반찬 가게. 와, 이거 다 들고 오느라 힘들어서 죽을 뻔했네요. 집에 필요한 것들 다이소에서 사고, 양파랑 뭐 이렇게 닭이랑 삼계탕에 들어갈 재료, 반찬 이렇게 해서 다 사왔습니다. 일요일에 이제 아침에 와이프가 나오거든요, 홀리랑. 그래서 내일 토요일이니까 내일 음식 같은 거 좀 준비해서 반찬이랑 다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빨리 보고 싶네요, 다들. 홀리 바지 준비, 젖병 소독하기. 타이머를 재고 젖병은 이, 삼 분 내로. 이제 소독을.
오늘은 진짜 마지막 홈 경기잖아. 그러니까 개인이 아닌 여기 있는 우리 같이 일 년 동안 고생한 B팀 선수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네. 진짜 팀으로 끈적끈적하게 한번 보여주고 가자.
네!
가야돼, 가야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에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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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케이!
너 섰을 때도 커. 작진 않지. 나이스.
아, 맞고. 오케이, 승민이 한 거 없고. <laughs> 좋았다, 좋았다.
전저 오 승 이 무.
오케이. 시현이 퇴장 커피. 황준호 한 거 없고. Nice.
저, 형, 저래 넘어가면 이게
나이스 현준이. 예. 좋아, 김옥이. 예은이 좋았다. 주인공. 와, 주인공, 주인공.
정희 형 제일 수고했어요.
오케이. 정이 한 거 없고. 오케이. 강주장. 이제 와이프가 내일 산후조리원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와이프 먹을 반찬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채 볶음을 좀 하려 하는데, 감자채 볶음은 하기 전에 한번 물에 삶아주시면 좋습니다. 전분기가 있기 때문에 서로 막 눌러붙어서. 다음은 애호박 볶음.
이렇게 제 요리 솜씨를 한번 뽐내봤습니다. 제가 다 한 건 아니고요. 물김치랑 진미채랑 시금치랑 미역줄기는 시장에서 샀고, 이렇게 호박이랑 감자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와이프 맞이 준비 끝! 그리고 이건 아까 제 팬분이 직접 편지도 써주시고 사진도 뽑아서 주신 선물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최고! 닭백숙아 잘 삶아져라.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여섯 시 사십팔 분. 오늘 이제 와이프가 산후조리원에서 나오는 날이라서 이따가 아침 한 아홉 시쯤 데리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오늘 일찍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오늘 나가서 러닝을 좀 뛰고, 그리고 이제 와이프랑 홀리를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일단 일어나서 매일 하는 미라클 모닝을 하고요. 러닝을 뛰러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나가서 가볍게 러닝을 뛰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오늘 아침 날씨는 상쾌합니다. 덥지도 춥지도 딱 좋습니다. 제가 어제 아침에 구단에 가서 체지방을 재봤는데, 공복에 쟀는데 십이 점 칠이 나오더라고요. 저번에 십삼 점 육에서 일 퍼센트가 더 줄긴 했는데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먹는 것도 그렇고 조금 조절해서 먹고 운동도 이렇게 꾸준히 해주면서 십 퍼센트대까지 꼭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맨날 뛰는 길이 아닌 반대길로, 새로운 길로 뜁니다. 지금 이제 뛴 지 십 분 경과했고요. 심박수는 백사십사입니다. 오늘 좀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데 조금 천천히 뛰면서 속도를 올리던가 아니면 유지하던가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낙동강 쪽을 보면서 뛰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이십 분 경과, 심박수는 백삼십오. 이제 반절 다 뛰고 반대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마 한 오늘 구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마의 언덕 구간 후. 지금 삼십 분 경과했고요. 심박수는 백오십입니다. 이제 이대로 쭉 끝까지 뛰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오늘 러닝 완료했습니다. 사십일 분 뛰었고 킬로미터당 페이스는 오 분 십삼 초. 오늘은 좀 속도가 빨랐네요. 그리고 칠 점 팔 킬로미터 뛰었고, 처음에 뛸 때는 몸이 많이 무거웠는데 뭔가 계속 뛰다 보니까 속도가 좀 붙어가지고 좀 빠르게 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운동을 하니까 개운하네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아침 먹고, 어제 제가 미역국을 깜빡하고 안 끓여놔가지고 미역국도 좀 끓이고 와이프랑 홀리 병원으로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제부터 끓여놓은 닭백숙입니다. 맛있겠다. 이제 저는 와이프가 먹을 미역국을 좀 끓여놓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기장 미역인데 제가 안양에 있을 때 분석관 형이 있었거든요. 제철 형이라고. 근데 제철 형이 부산 사람인데 와이프 이거 먹이라고 기장 미역을 또 보내줬네요. 제철 형 고맙습니다. 기장 미역 클래스. 그리고 이거는 한우 등심인데 저번에 먹으려고 사놨다가 아직 못 먹어서 오늘 와이프 미역국에 넣어야겠습니다. 한우 등심 제가 구워 먹고 싶네요. 다진 마늘 넣고 미역을 투하, 참치 한 스푼. 저는 이제 병원에 왔습니다. 와이프가 겉싸개랑 속싸개 챙겨서 오라 해가지고 지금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병원 사 층으로 올라오면 와이프랑 이제 홀리가 있을 겁니다. 홀리야, 좀만 기다려. 방금 이제 조리원 선생님께서 짐을 주고 가셨습니다. 제가 속싸개랑 겉싸개 챙겨온 거 이제 조리원 선생님이 가지고 올라가셔서 홀리 이제 입히고 와이프는 이제 설명 듣고 이제 내려올 것 같네요. 빨리 내려와라. 보고 싶다.
홀리, 아, 홀리 왔어.
집에 가요.
홀리 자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제 가방에 이것 좀 넣어.
어. 홀리 왜 너 맨날 자고 있어? 응?
아빠.
홀리, 엄마는 잘 있었어? 홀리 집에 왔어요.
뭔가, 뭔가 아무것도 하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뭘 하면 안 될 것 같아, 조금. 너무 지금 이상해.
홀리, 안 추워요? 홀리 잘 자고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가요? 겉속이?
나도 자세히 몰라. 언니가 줬길래 줬길래 한번.
뭔가 진짜 둘만 있다가 <laughs> 홀리까지 셋이 있으니까 어색하다.
그치? 뭔가 이상하고 되게 불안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불안해.
<laughs> 어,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 나 지금.
초조해 그냥.
어, 어.
집 공기가 달라졌어.
동수표 영양식.
든든하게 먹어라. 내가 미역국이랑 백숙이랑 다 했다.
끝.
반찬은 시장에서 사온 거지만. 소금 해줘? 싱겁네 뭔가.
음, 딱이야.
괜찮아?
음,
다행이네.
맛있네. 어떻게 했어? 뭐 넣었어? 안에?
아니, 다른 건 안 넣었어. 마늘, 간마늘 좀 많이 넣었어. 왜냐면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다 해가지고.
음, 음, 맛있어.
어, 마늘 넣고. 이제 진짜 현실 육아가 시작되었습니다. 와이프는 밥 먹고 홀리 밥 먹이러 가고, 제가 봐주다가 이제 교대를 했습니다. 이제 제가 밥 먹는 시간. <laughs> 왜 어머니와 아버지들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맨날 남은 것만 식, 식은 밥만 먹는지 이제 알겠네요. 지금 이제 와이프도 방금 모유수유하고 피곤해서 한숨 자러 들어가고, 저는 이제 홀리 트림 좀 시키고 홀리를 좀 재우려고 합니다. 평화로운 오후네요. 저도 홀리 좀 소화시킨 다음에 눕혀서 재우고 유튜브 편집을 좀 해야겠습니다.
어, 미안해.
아이 시원해. 홀리 아이 시원해. 홀리 잘생기고 있어요. 홀리 이쪽 손 오이쪽 쪼쪽 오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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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나왔어요. 와, 아이 따뜻해 홀리. 아이 시원해.
지금 전쟁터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홀리는 지금 옷 갈아입고 밥을 먹으러 갔고요. 홀리 샤워시키기 힘드네요. <laughs> 결국 모유 한 잔 거하게 드시고 뻗으셨습니다.